날마다 나를 살리는 QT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QT 본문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함임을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인자의 온 목적은 첫째로 죄인을 찾아 만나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1절과 2절에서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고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가시면서 여리고를 지나십니다. 여리고에는 악명 높은 세리장인 삭개오가 있는 곳입니다. 이 삭개오는 로마 편에 서서 동족의 돈으로 자기 배를 불리던 세리들 중에 앞잡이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부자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보기 원했습니다. 삭개오가 왜 그렇게 예수님을 보려고 했겠습니까? 유대인들은 세리를 죄인 취급했습니다. 그런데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지 않습니까? 아마 유대인들이 그 누구보다 미워하고 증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원했습니다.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로 말미암아 피폐해 있는 영혼의 목마름 때문에 예수님을 보기 원했던 것입니다. 부자이지만 삭개오의 마음은 그 누구보다 가난하고 갈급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마을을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키가 작은 삭개오에게는 예수님을 뵙는 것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5절에서 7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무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고합니다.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신 예수님께서 내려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삭개오에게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서 불렀겠습니까? 예수님도 삭개오가 세리장이고 부자인 것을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있어서 삭개오는 구원이 필요한 한 영혼이고 죄에서 자유를 누려야 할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셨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수군거립니까? 아니면 예수님께로 인도합니까?
인자의 온 목적은 둘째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8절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 서서 주여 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갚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신앙 고백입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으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재물을 토색하고 빼앗았습니까? 세리장 정도 되면 보통 사람들의 세금을 갈취한 것이 아니라 적어도 장사하는 사람들 혹은 더 많은 세금을 내어야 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갈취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자기 죄를 고백하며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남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고 고백합니다. 대단한 고백이지 않습니까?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나머지는 속여 빼앗은 것에 대한 보상으로 자기의 전 재산을 드리겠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욕먹어가면서 모은 모든 재산을 다 내어놓겠다는 결단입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고합니다. 삭개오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고 하십니다. 삭개오만 아니라 온 가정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곁에서 지켜보고 있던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세리장 삭개오를 로마의 앞잡이로 자기 백성들의 하이에나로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삭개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아마도 유대인들에게는 이 메시지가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저런 로마의 앞잡이이고 죄인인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단 말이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예수님을 만난 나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내 결단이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생색입니까? 나의 신앙적 결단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습니까? 여전히 당신이 나보다 옳습니다가 안 되어 아내와 전쟁을 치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받다가 결국 갈라섰을 저희 부부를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한 성도님의 QT인 묵상 간증입니다.
냉소적이고 소극적인 저와 달리 아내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유머 감각이 있어서 같이 있으면 재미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혼하면 행복하리라 기대했으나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밝은 아내의 이면에는 심한 감정 기복과 혈기가 있었고 저는 그런 아내의 기질로 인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소한 말다툼이 고성을 지르는 몸싸움으로 커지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저희 부부는 집 앞에 있는 교회를 우연히 알게 되어 주일 예배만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교회에 정식으로 등록해서 다니자는 아내의 제안에 저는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아내와 함께 부부 소그룹 모임에 참여하면서 제가 냉소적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청년 시절 저는 명문대에 입학하고 가족에게 인정받으니 앞으로 잘 나가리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내성적인 성격으로 사람들 앞에 잘 나서지 못했고 저희 외모와 가난한 환경에 열등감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초라한 나 자신을 들키고 싶지 않아 삭개오처럼 세상으로부터 스스로를 고립시켰던 것입니다. 이후 말씀으로 제 삶을 비춰보며 20대에 경험한 혼란은 평범함보다 특별함과 환상을 쫓은 저의 교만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당신이 나보다 옳습니다가 안 되어 아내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부족한 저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칭하시고 우리 가정에 거해 주시니 예배와 공동체 모임을 늘 사모하며 기다리게 됩니다. 서로 상처만 주고받다가 결국엔 갈라섰을 저희 부부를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고 저희 가정에 오신 것처럼 공동체에서 받은 은혜로 사람들에게 줄 것만 있는 인생을 살길 기도합니다. 저의 적용은 매일 아침 1분간 감사기도를 드리고 아내와 자녀들에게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겠습니다. 아내와 다툼이 시작될 때 제가 더 완악한 죄인임을 기억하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 보기를 원한 것처럼 우리도 자기가 100% 죄인인 것을 인정하며 주님께 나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사명이 주어집니다. 이제 우리도 야망을 버리고 사명으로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욕심과 야망으로 사망에 이를 뻔한 삭개오를 만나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을 쫓아서 욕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저희도 만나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100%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삭개오와 같이 돌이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신 것처럼 우리도 잃어버린 내 가족, 내 지체, 이웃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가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알고 생명을 낳는 일에 더욱더 헌신하며 섬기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삭개오가 돌이켜 자기의 소유의 절반과 이웃에게 속인 것을 네 배나 갚았던 것처럼 내가 가진 물질과 소유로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섬기며 전도와 선교를 위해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증거를 드러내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작은 섬김과 수고가 이웃에게 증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